나는 나야. 너는님 안녕. 지금 이거 일부러 닉삭스 입어줬어요. 이렇게? 닉삭스 길진 않는데 이렇게 좀 입어줬어요. 응, 감사합니다. 닉사스 긴 건 아니고 한 반목 닉사스 좀 내려와서 그렇지. 원래는 한 이 정도?
다리 엄청 이쁘다.
다리 이쁘다 해줘 감사합니다. 닉사스까지 한 이 정도? 이 정도 닉사스? 아, 만원 고맙습니다. 마구 탐해버리고 싶나. 저 사람 원래 저런 사람 아니었는데.
나 반캠 좋아할지도.
반캠 별로 안 좋아한다 하지 않았어?
와 갸갸 영농주.
근데 반캠 나만 좋아하는 거 아니야? 나만 좋아하는 거 아니야? 다 다른 사람한테 관심 별로 없고 나한테 제일 관심 있는 거 아니야? 어. 에이, 음지라고요? 생각보다 음지라고? 왜?
반캠을 싫어하는 게 아니라 옷이 중요한 것 같은데요.
우리 방 애들이 음지 같은 거고.
분위기 보니까.
반캠 소놀이. 아, 이거야?
리을 리응 리을 리응.
아씨, 대화하고 있지 마!
지금까지 좋은 반캠을 못 본 거였네.
옷이. 히라미님, 야드랑이 뭐냐고? 빛나서 안 보여. 아무튼, JK님 안녕하세요. 공주님, 안녕하세요. 채팅 블라인드로, 저기 블라인드에 걸릴 만한 말을 하면 안 되지 않을까요? 아포이님 안녕하세요. 오, 변태 같아. <laughs> 아, 제가 블라인드 매기는 게 아니라 치즈직에서 변태 같다고 매기는 거라서 이거는 좀 저랑은 관계가 없거든요. 아무튼 제가 꽃장미 작은 타투가 있어요. 커버업을 했던 거. 근데 보시는 분들이 좀 안 좋게 보실 수도 안 좋게 본다는 거는, 그러니까 내가 한 것, 뭐, 내가 해서 안 좋게 보는 건 이해할게. 근데 뭔가 볼 때 당시에 좀 기분이 꼴렁하거나 기분이 안 좋아질까봐 제가 가려줬어요. 여기가 작아. 보이지? 라인. 경계선 보이는데 작은 게 아니라 커요.
응. 여기가 커. 그래서 잡아줘야 돼요. 뒤에서 이렇게. 제 허리가 이렇게 짧고 푹 들어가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하면은 티가 안 나요. 이렇게. 복장 이렇게. 복장 이렇게. 너무 야하다고요? 이거 복장 어떻게 보여주지? 에이차, 10만원. 복장 잘 보인다 이러니까. 이런 복장입니다. 응. 괴양이 지키라고? 아니, 10,000원. 아, 됐다. 10,000원, 10,000원 감사합니다.
와.
아니. 왜 이렇게 말을 하라니까.
목소리도 좋고 다리도 이쁘고 허리라인도 좋고 미모도 아름답고 괴양님 역시 매력 덩어리네요.
아, 고맙습니다. 이쁘게 봐주셔서. 이쁘게 봐주셔서 <laughs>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내 눈을 의심했네. 안다고 했잖아.
좋긴 한데 정지당할까봐 살짝 걱정되는디요.
정지당하는 기준은 봤는데, 이렇게 가리고, 이렇게 가리면 그게 정지 19금 기준이고, 저는 이렇게만 이렇게 가린 게 아니라, 여기는 안 가렸잖아요. 그러니까 여기도 가렸잖아요. 이렇게 가렸으니까, 가슴도 막, 가슴골 잘 안 보이고, 옷 이렇게 위에 있어서. 괜찮지 않나? 19금 문제 되면은, 경고 한번 줄 거야. 이거 19금 기준 된다고. 맞긴 한데 이 정도일 줄 몰랐다고요? 지금 노래랑 잘 어울, 이런 노래 틀게요. 계속, 벤치님, 건전한 방송. <laughs> 그죠? 근데 우리 방 사람들이 변태인 게 다시 한번 일단 아무튼 10만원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잘 받을게요. 감사합니다.
아무튼 제가 뭐 입어줄까 다 돼 라고 하니까
내 사랑을 받아줘.
<laughs> 만원 고맙습니다. 헤드셋에서 어떻게 생긴 거냐고? 이렇게 생겼어요. 이렇게 생겼습니다. 야드랑이? 야드랑이는 보여줄 수 있는데. 아무튼 야드랑이 빛난다. 그니까. 야드랑이는 보여줄 수 있어. 허리 이쁘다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와. <laughs> 변태야! 변태야! <laughs> 와, 점점점. 이거 뭔가 맛있는 거 먹기 전에 뭔가 음식 보고 와, 막 이런 느낌 같아서 변태 같다고 해야 되나요? 아니, 그 말하는 어투가 너무 변태 같아요. 말하길 잘했다. 겨드랑이가 그렇게 좋아? 뭐 맛있는 거 먹기 전이라뇨. 그런 거 같잖아요. 와, 점점점. 와. 이런 거 좋아하나? 와. <laughs> 와. 진짜 변태들. 진짜. 진짜 어디서도 보여주기 내놓기 부끄러운 우리 사람들. 내 사람들. <laughs> 알부체 가전님 안녕하세요. 저기에 꼬리 있어요. 실제로 꼬리는 잠깐 들어가 있어서, 실제로는 들어가 있어서 생겼다. 와, 꼬리 두 개요? 마! 네코마타라서 두 개예요. 특히 가끔 양양 어떤 분들 보고 계시는지 궁금하다고? 아, 썸네일 와! 하면 그냥 들어가는데 썸네일 막 운동방송입니다 하면서 막 브래지어만 입고 방송 키든가. 나 같은 경우는 브래지어 뭔가 살짝만 보여줘도 개양님! 뭔가 브래지어 뭔가 이 정도만 보여줘 개양님! 이러는데 전 거기는 그냥 브래지어만 입고 캘빈 클라인 입고 막 으차 으차 하고 운동하던데요? 아, 요거 말하는 건가? 아, 여기 와 진짜 변태다.
와, 진짜 변태다. 팔 되게 얇으시네. 네. 내 팔이 이렇게 얇아도 이건 있어요. 이렇게 팔 딱 쥐면은 이렇게 좀 옆으로 보면 이렇게 나와. 뒷부분이. 앞에서는 그렇게 티 안 나는데. 으이차. 앞에서는 티 안 나는데 저기서 티가 나가지고 됐다. 아무튼 오, 여자들도 여기 뒤쪽에는 이렇게 딱 붙이면은 나올 수밖에 없어. 응. 개인이 팔뚝 손가락을 누르면 골절될 것 같다고요? 이제 그때가 됐네. 슬렌더시네. 네! 슬렌더예요. 네! 슬렌더입니다. 아, 네, 네. 네, 네, 네. 저는 누가 봐도 슬렌더 같긴 해요.
쇄골이 엄청 매력적이세요.
쇄골. 감사합니다. 쇄골이 잘 보이나?
슬렌더 좋아? 최고.
보이나? 아, 이렇게 하니까 보인다. 조명 때문에 지금 잘 안 보여서. 선정적이라. 많아, slender 좋아. 나도 slender 좋아해. 응. 그럼 여기 있는 전원이 이레귤러한 거잖아. 이상해요. 이상해요. 진짜 slender. 아! 대리님 감사합니다. 왜 저러지? 학원 쉬는 시간에, 네! 스쿨미즈 계약, 아, 고맙습니다.
2025년 8월 2일 형법 제245조 괴양이 은 공연음란 혐의로 구속되었습니다. 사건번호 2025 형제만 2345호. 구속기관 치지직구치소 고소인 후크리.
그래? 그래? 다 깨자, 다음에 됐을까? <laughs> 죄송합니다. 기다렸습니다. <laughs> 1,000원 고맙습니다. 고추 없으면은 그럴 수 있는데 맨날 본잖아, 고추.
아까 말했던 술쟁이인데 반병 더 추가되었다.
전니 안녕하세요.
여기 속도가 미쳤네 진짜.
많이 마시세요.
갈고리 수집하지 말라고 크크크크크.
왜?
발, 어서.
우선은 뭐.
아니 그거야 있는데 커져 있진 않아요.
아, 진짜요? 다는 아닐걸?
다 안 산 건 아닐걸요? 한 번씩? 저를 보고 샀다. 아, 미르다! 미르! 미르 들고 와야지. 지금이다. 미르 들고 올게요.
그 지금 복장 보고 쓰면 정모를 경찰서가 아니라 교도소에서 한다니까?
미루가 오고 싶지 않다고 해서 과자 들고 왔어. <laughs> 미루가 도망쳤어요. 정모도 하셨네? 1,000원 고맙습니다. 이거 외환대가 먹었던데 이번에 카페 보니까. 진짜 아니야. 어떻게 추지? <laughs> ねえねえねえ気づいてまいないのだけ大好きアイスクリーンスクリーン叫びましょう。スクリーンアイスクリーンオッケーアイスクリーンスクリーン叫びましょう。スクリーンアイスクリーン。はい、何が好き？はい。
ストロベリーよりもあなた。
어디 가려야 되지? はい。
クッキークリームよりもあなた。
어린이가 옷이 일어날까 어린이 같아요.
何が好き？もちろん大好き。
어쩔 수 없지. 정말.
止められない。
기도 이를 거나 아이데 미매매 기대 싸우여 싸우여. 마이 나이 더덕게 大好きアイスクリーンスクリーン叫びましょう。スクリーンアイスクリーンオッケーアイスクリーンスクリーン叫びましょう。スクリーンアイスクリーン。
<laughs> 옷이 너무 통짜 같아. 롤이 그 자체잖아. <laughs> 가슴 벌렁벌렁거려. 관절이 부드럽다고? 아니 진짜 옷이 커서 너무 통짜 같긴 해. 인정할게. 앉았을 때 말고는 잘 안 보여서 통짜 같긴 해.
와 귀여워. 나 스쿨미즈 좋아했네.
고맙습니다. 머리 깨지는 방송이네. 왜 그런 거? 왜 저보 머리 깨진다는 거예요?
삼촌들이 조카 재롱 잔치봄 지갑이 열리는 이유를 알겠네요.
1,000원 고맙습니다. 지금
진짜 원주민들에 대한 화남이 2배가 아니라 3배로 늘었다.
반응 왜 이런 반응이에요?
준내 귀엽다.
한눈에 씨 덕분에 이렇게 방송할 수 있었어요. 고마워요. 천박한 말 뭐 하려고? 나 원주민도 좋아해. 코마타도, 내 코마타 잘 꼬셔. 맞아. 맞아, 맞아. 센파이라의 머리 깨진, 오늘 제 방송 제가 딱히 뭐 안 했는데 머리 깨진다는 사람들이 있어서 솔직히 방송 보면은 머리 깨질 것 같아서 못 보겠다는 말이 지금 한두 분이 아니었어가지고 지금까지 방송하면서 그래서 제가 막 딱히 막 그러진 않는 것 같거든요? 깨져도 좋아. 머리 깨지면 깨진 채로 보면 되는 거 아님? 그런 거? 머리 딱 이 정도 좋아하는 거 보면 일단 난 정상이네. 아, 응. 나 좋아하는 거네. 나 보셈. 보고 있어. <laughs> 머리 깨진 거라고? 발가락 안 보여. 원하는 거 많아. 머리가 깨지면 더 봐야지. 머리가 깨지면 일단 방송이 더 재밌긴 한데. 맞아! 근데 방송을 방송으로 못 볼 것 같아서 문제 아니야, 머리 깨지면? 제가 아는 거는 머리 깨지면 위험한 이유가 그거라고 알고 있거든요. 방송을 방송으로 못 봐서 뇌수가 줄줄 내 머리통 좀 깨뜨려줘. 좀 이따가 그거 할 때, ASMR 할 때 깨줄 거긴 해. 친절 양이네. 저 착해요. 그니까 타투 있다는 걸로만 보지 말고 나를 나대로 봐주면 고마울 것 같아. 반캠 ASMR 맞아요. 와!
맞아요.
방방바 못하는 사람은 머리 한 번 더 깨면 해결되긴 해요.
어떻게 깨? 이웃으로 ASMR, 타투 좀 자세히 보여달라고? 지운 거야, 일부러, 컨실러로.
스쿨미즈 입은 괴양이가 나를 나대로 봐줘는 좀 치명적이긴 해요.
입어달라며, 너가. 너가 내 공격력 높여놓고, 치명적이라고 하는 건 그냥 네가 빠지고 싶어서 입어달라는 거 아니냐고. 타투가 있어야지 더 좋다고? 나 없는 게 더 좋다는 사람이 많아. 근데 다음 주에 입을 때는 제대로 보여줄게. 아, 재채기 할 뻔했다. 개좋아. 좋아?
그님한테 과몰입하면 여기 사람들이 집단 린치할 것 같아서 기역치읓.
아니요.
너도 그렇게 됐구나. 내가 먼저 그렇게 됐단다. 그럴만하지, 개양이는.
뭐 이러고 있어요. <laughs> 그래서 생각하는 그 집단 린치 느낌이 아니야. 너도 동료가 되었구나. 맞아, 맞아. 이러고 있어서. 너도 깨졌구나. 나도야. 개양이는 내 거야. 다 비켜. 루모모. 루모모가 예전부터 제가 로리스러운 몸매 된 거 제 탓도 클 것 같아. 남 탓하기.
스쿨미즈 타투면 있으면 그 언밸런스함이 아름다운 것이고 없으면 그 순수함이 귀여운 것입니다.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 적당하게 반, 조금 보이는 거는 그러면은 반반인가? 뭐, 6년 전부터 머리 깨져서 나는 똑같은데. 6년 전이랑 지금이랑. 누구 맘대로 내 로리라고 네가 내 방송 처음 왔을 때도 로리 같다고 했잖아. 아, 그 이후로 내가 로리? 이러면서 점점 나에 대한 이미지가 난 로리, 나는 로리, 한번 로리 뭐 이러면서 행동도 점점 애기틱해지고 막 그러는 농해지고 그러는 거 아니야.
가리니까 멍으로 보여서 천진난만 로리 같아서 좋습니다. 감사합니다.
로리 라이팅 참 감사합니다. 팬아트 그리고 마! 팬아트 어디서 팬아트 뭐 그렸는데?
이거 들어야지. 어디 보자. 팬아트? 이렇게 약간 스모가 나온다. 어디 보자. 괴양님 고맙고 맛있습니다. 괴양님. 이런 안타까운 사연들이 많이 있으실 줄 몰랐습니다. 아, 안타까운 저 방송에서 그냥 간단하게 얘기한 건 <laughs> 괴양이는 멋진 사람입니다. <laughs> 갑자기 <laughs> 고맙습니다. <laughs> 글 잘 그리셨어요. 이모티콘 같네요. 뭐 시키네. 내가 근육은 없긴 하네요. 저 근육 없어요. 여기로 뭐 해야 되겠지? 여기. 멍 있는 거예요? 멍이 아니라 몽고반점이에요. 근데 요거는 여기 이렇게 들어가는 거 있는데 그냥 살이 없는 거라 팔에 굴곡이 없네. 네, 이렇게 있으면 굴곡이 없어요. 이렇게. 응. 멍멍이님, 저 그 허벅지 아무리 봐도 로리스럽다. <laughs> 나 로리 체형 검색해볼게. 잠깐만. 구글 로리 체형. 로리 체형? 허리가 더 들어간다고 로리가 아니네.